네, 먼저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재판부에서 한 말 중에 정말 제 귀를 의심, 의심하게 한 말이 하나 있는데요. 건실한 중견기업, 쌍방울 정도 되는 규모의 기업에서 했다고 판단하기에 어려운 행위다. 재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김성태의 쌍방울이 어떤 기업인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김성태의 전과 기록만 살펴봐도 김성태가 쌍방울이란 기업을 통해서 매입하라고 돈 번 게 아니라 무슨 짓을 해서 돈 벌었는지, 어떤 짓을 했는지, 쌍방울이 과연 견실한 중견기업인지, 김성태가 견실한 중견기업의 씨이오인지 상식만 가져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그 정도 되는 규모의 기업에 했다고 판단하기 어려운 행위다. 김성태는 정직하고 이화영은 거짓말쟁이다. 이걸 전제로 깔아놓고 재판을 했습니다. 판결도 했습니다.
먼저 재판부만 모르는 것으로 보이는 관심 있는 국민이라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이미 언론에서 폭력 조직인 전주 나이트파의 쩐주로 규정된 인물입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이천육 년 십이월 춘천 지방법원으로부터 도박 개장과 음반, 비디오물 및 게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 사이 대부업 미등록 상태에서 서울 청담동에 사채 사무실을 차려놓고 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고리 대부를 통해 오십일 차례 삼백여억 원을 대출해주고 이십억 원의 부당이익을 취한 혐의로 이천십칠 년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또 쌍방울 인수 전후인 이천십 년에는 호남 지역 폭력 조직 조직원들과 공모하여 가장매매, 고가 물량 소집 매수, 허수 매수 등을 통해 삼백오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획득하며 쌍방울과 유비컴 주가를 조작한 혐의로 이천십칠 년 이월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사회봉사 사백 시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런 김성태가 회장으로 있었던 쌍방울에 대해 재판부는 쌍방울 정도 되는 기업 규모에서 씨이오가 오로지 주가 상승을 위해 무모한 일을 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했다 합니다. 말을 돌려드리면 재판장 정도 되시는 분이 김성태가 어떤 전과가 있는지 어떤 인물인지 몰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주가 조작으로 처벌받았던 씨이오가 주가 조작을 하려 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재판부의 판결에 말문이 막힙니다. 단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 정보기관인 국정원의 보고서를 통해 국정원이 김성태의 주가 조작 실행 가능성을 명백히 규정하고 주가 조작에 국정원이 연루될 가능성을 우려해 관련 공작 계획을 종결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정원 보고서에는 북한의 고위 간부가 대북 사업으로 쌍방울 계열사 주가를 띄워주는 대가로 수익금 일부를 받기로 했다며 쌍방울의 수익금을 일주일에 오십억씩 상품권으로 구입해 중국으로 보내달라는 요청이 있었다는 내용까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일 심 결과만 놓고 보면 재판부가 국정원의 공적, 객관적 증거는 깡그리 무시하고 쌍방울의 주가 조작 혐의를 눈 감아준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검찰의 회유와 압박이 있었다는 술자리 회유 폭로부터 보석이 불허된 피고인의 변호인 사임부터 재판부의 일방적인 국선 변호인 지정, 검사의 피고인 접견 방, 방해와 재판장에서 위협으로 보였던 검사의 행동들까지 대한민국 국정원의 대북 정보는 배제한 채 사실상 회유와 조작으로 오염된 증거는 채택하고 유독 검사 측 논리만 인정한 판례는 유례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제 쌍방울 사건 조작 수사는 국민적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판결에 자칫 사법부에 대한 국민 신뢰가 저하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사법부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자정 능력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들을 위한 깜짝 선물. 습관처럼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당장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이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티비를 틀어도 유튜브를 틀어도 모든 방송사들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뉴스 방송을 꼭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시청하는 뉴스는 매 순간 누구에게나 돈을 벌게 해주는 기회를 주기 때문이죠. 뉴스를 자주 챙겨보시는 분들은 이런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 뉴스인데요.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은 국제유가 관련 주식이 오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맞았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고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뉴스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가 불안하다라는 뉴스가 쏟아지기 시작한 시점부터 석유 관련주 중 대장주인 흥구석유는 사천 원대에서 이만 이천 원대까지 현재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 뉴스들이 쏟아지는 시점 기준으로 국내 반도체 관련 대장주인 한미반도체는 오만 원대에서 십구만 원대까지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조차도 화제가 되는 뉴스에 관련되어 돈을 벌 수 있는 대장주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 특성상 뉴스만 잘 보셔도 월급쟁이조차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는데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주식에 실패하는 걸까요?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고르기 힘들다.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공부를 해도 실제로는 어렵다 등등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뉴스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정확한 관련 대장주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대다수이며, 즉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래서 옆집 아줌마가 주식을 잘하는 이유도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이 당일 뉴스에 관련된 종목들과 관련 대장주를 공유해드리는 뉴스 공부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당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뉴스와 관련주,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돈이 되는 관련 대장주가 무엇인지도 백 퍼센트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고, 또한 여러분들의 투자와 재테크에 도움이 될 만한 어마어마한 꿀팁도 백 퍼센트 무료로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 하루 오 분도 안 걸리는 시간으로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는 남들과는 다른 재테크의 기회가 생기는 거겠죠. 뉴스 보는 것도 공짜이니 당연히 지금 보시는 공부방에 입장하는 것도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방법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 상관없이 아주 간단하게 밑에 구독자 설문 링크 누르셔서 구독자 인증 후 설문 체크하셔서 전송하시면 확인 후 바로 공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스만 잘 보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슈에 관련한 정확한 대장주가 무엇인지만 알아도 남부러울 게 없어집니다. 결국 이런 돈이 되는 뉴스는 여러분들의 평생 동안 나오기 때문이죠. 공부방에만 들어오셔서 뉴스로 돈을 버는 방법만 알게 된다면 여러분도 평생 써먹을 수 있다는 거겠죠. 투자와 재테크는 큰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단돈 일만 원으로도 시작해도 괜찮은 게 투자와 재테크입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스스로 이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겠죠. 배우신 걸로 평생 누구의 도움 없이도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겐 큰 힘이 됩니다.